탄이는 보호자님이 키울 능력이 안 되세요. 솔직한 말로 다 안 키웠으면 좋겠어요.
저기 뭐가 아까부터 계속 저기 뭐죠? 뭐가 있어? 오! 뭐가 있어? 오! 오! 뭐가 있어? 오! 오! 한 마리 더 있어! 한 마리 더 있어!
울프 셰퍼드가 한 마리가 있네요.
뭐 남의 집 개예요? 아니면 이 집 개예요?
이 집 개예요. 이 집 개.
이 집 개, 내 집 개예요.
저희 집 개예요. 네.
아, 세 마리예요, 그러면?
네. 아.
근데 얘는 왜 그동안 소개도 안 하고?
잘했어. 잘했어, 탄.
허허야. 아, 세퍼드가 피하는데요.
탄이 가만히 있잖아, 봉식아.
탄, 잘했어. 신경 꺼. 잘했어.
신경 꺼, 진짜. 신경 끄고 있어요.
우리 탄이 할 일만 해. 이리 와, 탄. 아빠 따라와. 그렇지.
계속 쳐다보.
야, 이렇게 좀 친해지게끔 해주는 건데.
가자, 탄.
계속 막 지켜봐, 봉식이가. 왜? 어떡해!
오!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어떡해!
오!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왜?
오!
야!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야!
오!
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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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봉식아! 이게 문다.
괜찮아. 잘했어. 미안해, 미안해. 괜찮아. 잘했어. 잘했어.
어떻게 탄이 놀랬어.
이리 와, 탄.
와, 얘 셰퍼드 놀랬어요.
이리 와.
마.
안 되겠어.
잘 참았어, 우리 탄이. 잘했어, 잘했어. 안 아팠어? 잘했어.
아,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좀.
아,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좀.
세포트도 이제 안 참네.
이제 화났죠.
자기야, 봉식이 데리고 가. 데리고 가.
와, 못 살겠다.
문 닫아, 자기야. 탄이 목줄 풀어주게. 문 닫아. 데리고 가서 문 닫아. 문 닫아.
안 돼, 봉식이는 퇴장해. 삐삐거리지 마.
봉식이네 동호회 거기는 쟤네들 원래 종특이 저런데?
근데 또 보면 안 그런 애들도 많아. 진짜 심한데 엄청 착하게 놀고 친구들이랑 얌전하고.
그럼 아예 교육이 안 되는 거야?
교육하면 되겠지. 응, 좀. 근데 솔직히 탄이랑 봉식이 그거 친해져서 합사도 문제긴 문제인데 솔직히 탄이 밑으로 내릴 생각이 없잖아.
근데 아기가 있다 보니까 자누가 내가 조금만 컸으면 그러려니 하겠다.
거짓말. 솔직히 애기 때문인 것도 있지만 집 다 때려 부술까 봐 그게 가장 크잖아.
자기는 맨날 나한테 하는 얘기가 뭐 개를 별로 좋아하지 않잖아. 응? 개를 싫어하잖아.
근데 그것도 맞잖아.
나는 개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니야.
아니, 싫어하지.
근데 아니, 난 개를 싫어하는 사람은 아니야.
그게 싫어하는 거지. 그렇게 개를 키워왔고 그게 싫어하는 거지.
그게 아니라 내가 정말 내가 개를 싫어한다면 나 쟤네들이 뭐 한 거에 대한 거 배상도 아예 안 할 거고 나 몰라라고 했을 거야.
오, 4천만 원?
우리의 씀씀이보다 감당하지 못하는 돈을 강아지에게 쓰지 말자가 지금도 원리 원칙인데 금전적인 피해가 너무나 많아가지고 제가 그걸 메꿔야 되는 상황이 계속 생기니까 강아지가 미웠어요.
밉죠.
어떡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좋아하는 강아지라는데 내가 일방적으로 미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야. 근데 어떨 때는 강아지가 그달에 사고 친 게 내가 벌어온 돈보다 많을 때가 있어.
아.
그러면 나는 현실적으로 내 처자식이 있어. 내 자식한테 이거, 내 마누라한테 이걸 해줄 부분들을 쟤네를 통해서 빼앗기는 것처럼 느낌이 들 때가 있단 말이야. 나는 아무리 개가 예뻐도 내 새끼 발톱 때만큼도 이쁘진 않아. 그 어디야 자기 그 탄이 맡긴데 거기 사장이 자기 보자마자 탄이 데리고 온 지 얼마 됐냐고 물어보고 당장 파양하라 그랬다며. 한 마리만 키우기에는 정말 좋은 건데 여러 마리는 같이 있을 수 없는 뭐 개네 어쩌네 그랬다고 뭐 자기가 이 세 마리를 컨트롤을 하기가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모두가 보이는 거야. 봉식이 때도 그렇고 겨울이 때도 그렇고 탄이도 그래. 눈이 착해 보인다며.
불쌍하다며. 그래서 데리고 왔어. 여기 우리 집에 있는 개들, 어? 봉식이도 어떻게 보면 원래 분양받았던 주인이 못 키우겠다 그래서 데리고 왔고, 겨울이 펫샵에서 분양 안 돼서 데리고 왔고, 탄이 주인이 여러 번 바뀌었는데 불쌍해서 데리고 왔어. 내가 처음에 뭐라 그랬어? 탄이 안 된다고 했지, 탄이까지는.
근데 결국은 알겠다고 했으니까 데려온 거 아니야?
뭐 그럼 어떡하냐. 잠도 안 자고 맨날 나한테 뭐 개사진만 보내고 있고 불쌍하지 않냐고 하고 밖에서 일하고 있는데 계속 카톡 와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근데 결국엔 한 번도 내가 얘기한 거에 대해서 엇나가질 않아. 내가 항상 안전에 주의해달라고 했는데 자기는 죽어도 겨울이가 를 물 일이 없다 그랬어. 물었어.
제가 훈련 다니면서 그 한탄스러울 때가 뭐냐면 왜 나는 신고 의무자가 아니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어요. 강아지 훈련사도 신고 의무자가 되면 많은 사고들을 예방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세 마리가 잘 사는 건 전혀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게 해결이 되면 보호자님이 만족한다 하여도 그게 옳은 건가 고민될 것 같아요. 보호자님 너무 죄송한데 보호자님이 원하는 답은 못 얻고 가실 것 같습니다. 답은 못 얻고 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탄이는 보호자님이 키울 능력이 안 되세요. 지금 상황에 탄이까지 말도 안 되고요. 죄송하지만 두 마리도 간당간당합니다. 두 마리도 간당간당합니다. 이게 두 마리도 솔직한 말로 다 안 키웠으면 좋겠어요. 우리 저번에 얘기한 거 있잖아요. 진심으로 더 나은 곳으로 보내는 게 나아요.
세포트를.
네.
아.
우리 탄이 보내는 거 그거는 고민해 보셨어요?
네. 네.
어떤 결론이 났어요? 아니면 아직 생각 중이에요?
지금도 계속 생각 중이기는 한데 지금 남편 설득해가지고 전원주택 알아보고
아니. 우리가 모두가 또 다른 데로 옮기는 게 아니라 탄이를 보내는 거는 그러면 고려사항이 아니에요, 이제? 어때요?
아직 결정을 못 내린 것 같아요.
결정을 못 내렸어요?
네.
오케이. 아.
탄이는 그럼 어디서 지내요?
정말 좋을 것 같아서.
만약에 그렇게 되면
탄이는 아 그렇게 되면 저는 일단 여기 내려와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내려와서.
네.
아, 너무 많은데.
아, 잠깐 우리 탄이 보러 갔다 올까요?
공식 안.
탄이 보러 가면 짖죠?
네, 탄이 발자국 소리만 나도 짖어요.
오케이. 혹시 목줄 있나요? 한번 예, 좀 보여주시면.
다 먹고요.
그리고 우리 겨울이가 kennel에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네. 겨울?
문 닫으면 막 짖어요 혹시?
짖고 그러지는 않아요. 네.
그러면 혹시 3호를 밑에 kennel에 넣고 얘를 밑에다가 놔볼 수도 있을까요?
아, 네.
오! 난리 나요.
가만있어 봐, 이거 어떻게. 공식 하우스.
들어갔어요?
네.
문 열어도 될까요?
네.
안녕. 우리 저 내려갈까요?
네.
네. 개들이 조심해야 될 게 그 자빠져 넘어져요. 어른들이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거.
우와.
와보세요. 네.
<gasps> 아니, 어떻게
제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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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혹시 얘도 한번 꺼내볼까요?
네.
얘는 네, 벌써 수그리고 들어오네요. 상상해보세요. 얘가 좋아졌다고 치고 세 마리가 있고 아이가 요 사이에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위험한 것 같아요.
뭐 어떤 게 위험해요? 공격적이지도 않은데요?
애들이 크기가 크다 보니까 살짝만 치여도 넘어지고 다칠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사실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셰퍼드라는 견종 자체가 머리가 너무 좋고 활동량도 되게 넘쳐서 가정 일반, 그냥 일반 가정에서 24시간 실내에서 키우는 게 쉽지 않아요.
네. 네.
제가 키워봐서 알아요.
네.
저는 그런데 마당도 있었고 1층, 2층, 3층에다가 되게 괜찮은 공간이었거든요.
네.
옆집이 한 30m 있어. 옆집이 30m 밖에 있었고, 옆집이 30m 밖에 있었고. 지금 저게 굉장히 일반적인 행동들이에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오.
그러니까 저게 특이하고 저걸 고칠 수 있을 것 같죠? 저건 고치는 게 아니라 저걸 물고 가요.
좀 당연한.
12살까지.
12살.
네. 제가 예전에 어떤 걸 봤냐면 애기 옷을 핥다가 찢기 시작을 해서 애기 옷을 찢다가 걔 아이 팔을 무는 애를 봤거든요.
어머 어머. 와, 저 치아 이빨 봐요.
그러니까 애기 옷을, 후드티 있죠? 후드티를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후드티를 지금 저렇게 하는 거야.
네네네. 네.
하다가 아아 했는데 애 팔을 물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후드티를 물다가 애 팔이 들어가서 해줬어요. 자,
그 사이에 아기가 있으면 정말 위험할 것 같다고 생각이.
아기가 여기서 왔다 갔다 움직이면 제가 장난친다고 위로 올라갔다 점프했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랑은 완전 달라요. 노는 게 달라, 노는
네.
게. 제가 보여드리려고 지금 사실 데리고 내려온 거거든요.
네.
또 털을 막 벗을 거예요. 이 친구보다 훨씬 더 많이 벗을 거예요. 사실 지금 여기에서 쉬는 애가 나와요. 죄송해요. 저희 사실 지금 여기에서 쉬는 애가 나와요.
탄이가 내려오자마자 이제 이불이랑 찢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진짜 맞나? 이렇게 애들을 키우는 게 맞나? 좀 생각이 많아서.
성격이 이게 지금 이 나쁜 성격인 게 아니, 절대 나쁜 성격이 아니에요. 굉장히 온화한 그냥 울프 셰퍼드의 모습이에요. 아주 온화한.
그래서 보호자님의 안전의식이 그냥 아, 저 정도면 괜찮겠지가 아니에요. 저 정도면 괜찮겠지가 아니라 여기 촛불을 켜놓은 것 같이 촛불 켜놓고 외출할 수 있어요?
아니요.
여기 뜨거운 물을 올려놓은 것 같이 개와 아이를 키울 때 그 정도의 예민함으로 있어야 돼요.